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십칠 년 팔월 등록 이천십팔 년식 제네시스 EQ900 오 점 영 프레스티지 모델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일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본닛과 라디에이터 서포트, 조수석 앞쪽 휀다가 교환이 있는데요. 주요 골격적으로는 데미지가 없으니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앞서 잠깐 보셨듯이 귀한 베이지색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데요. 하부 상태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앞쪽 라이트는 조향각에 따라 빔 패턴이 변동이 되는 adaptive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어시스트 하이 빔 기능도 있어 야간 운행 시 시야 확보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인데요. 양쪽 다 습기 차거나 스크래치 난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적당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컨디션이 굉장히 좋고요. 용도 이력이 없는 장점을 가진 차량입니다. 출고 당시 신차 가격은 약 일억 이천만 원가량 했었던 굉장히 고가의 차량인데요. 지금은 연식과 주행거리에 따라 평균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가격대에 이 호사스러움을 누릴 수 있는 대형차이지 않나 싶은데요. 실내도 귀한 베이지색 시트가 적용되어 있어 소장 가치가 충분히 높은 차량입니다. 솔직히 베이지색 시트가 적용되어 있으면 일반 검정이나 브라운색 시트에 비해 금액대가 높은 게 사실인데요. 이건 정말 개인 취향인 것 같습니다. 금액은 조금 후에 공개하도록 할 텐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휠 타이어 체크해 보겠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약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반대편 동일하게 남아있는 모습인데요. 전체적인 타이어 tread는 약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조금 운행하시다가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휠 스크래치는 전체 복원을 해놓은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트렁크 공간 넉넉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쪽으로는 스페어 타이어와 키트가 있습니다. 물자국 같은 건 없으니 침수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그럼 안쪽으로 와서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어디 틀어지거나 크게 해진 곳 없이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좌측에 스마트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음질이 좋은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해당 차량은 헤드레스트까지 전동으로 조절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버튼, 전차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십일만 사천팔백십팔 킬로미터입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운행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핸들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한 모습인데요. 블루투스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자동 제어 버튼, 전방 추돌 방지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으로는 아날로그 시계가 있고요. 프론트 에어컨, 각종 매뉴얼 버튼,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습니다. 차량 키는 일반 스마트 키 두 개랑 카드키 하나, 이렇게 해서 총 세 개가 있습니다. 전자기어봉 좌측으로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오토 홀드가 있는데요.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밟을 때도 차량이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디아이에스 컨트롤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있습니다. 그리고 후석 전동 커튼이 있는데요. 굉장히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고요.
이런 대시보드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실내 ambient가 있는데요. 취향에 따라서 색상 변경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뒤쪽으로 가서 뒷좌석 전동 사이드 커튼 있습니다. 원터치로 간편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뒷좌석 시트는 잔주름도 없을 정도로 굉장히 사용감이 적은데요. 전체적인 시트 컨디션이 양호한 편입니다. 이렇게 후석 듀얼 모니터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양쪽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 같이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디아이에스 컨트롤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편한 rest 기능이 있습니다. 한번 누르게 되면 앞으로 좌석이 쭉 당겨지면서 뒷좌석 공간을 충분히 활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 옆에 복귀 버튼, 이게 간혹 안 되는 게 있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 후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요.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브이아이피 시트를 추가하지 않아 오 인승으로 이용 가능한데요. 실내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식 제네시스 EQ900 오 점 영 프레스티지 모델의 차량입니다. 옵션에 대한 고민 없는 최상위 트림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브이아이피 시트를 추가하지 않아 오 인승으로 이용 가능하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실내가 귀한 베이지색으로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소장 가치가 충분히 높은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의 가격은요, 삼천백오십만 원입니다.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실내가 베이지색으로 되어 있어 차량 금액대가 조금 더 나간다는 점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도 가능하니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전액 할부 또는 대차 거래도 가능하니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